내가 모르는 사이에 나를 겨냥한 전파 신호. 가족이 아닌 가해자의 위험한 만남. 나를 겨냥한 전파 신호. 당신이 모르는 괴롭힘의 세계. 최근 들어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의문 중 하나는 왜 사람들은 특정한 단어를 반복해서 말하는 것일까? 입니다. 길을 가다가 혹은 일상 속에서 주변 사람들이 나를 겨냥한 듯한 발언을 하는 경험은 무척 불쾌하며 그 내면에 숨겨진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해지게 합니다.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전파 신호의 영향일까요? 조직 스토킹의 개념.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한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이고 계획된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대면하는 공격이 아니라 주변에서 발생하는 소리, 속삭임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특히 죽어 저 사람을 봐와 같은 불쾌한 말이 반복적으로 들린다면 이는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일 수 있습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아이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은 사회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전파 신호와 불쾌한 소음. 가해자들은 일반적으로 알 수 없는 특수한 장비를 활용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소음을 발생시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 과정에서 존재하는 소음 속에는 불쾌한 메시지가 섞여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의 의식과 정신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며 괴롭힘의 강도가 점차 심해집니다. 이러한 불쾌한 경험은 실제로 피해자에게 정신적, 신체적 영향을 미치며 치유가 어려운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타겟이 되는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는 사회 전반에 걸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며 피해자가 느끼는 불안감과 피해의식은 나날이 심화됩니다. 특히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의 심리적 안녕을 위협하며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등의 정신적 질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공격은 신체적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